십이삼 비상계엄 이후 경기 침체가 깊어지면서 소상공 자영업자들의 시름이 깊어졌는데요. 정부가 민생 회복을 위해 지원한 소비 쿠폰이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시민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
어, 소비쿠폰 지급하기 전에는 매출액이 한 사오십 퍼센트 좀 떨어졌어요. 민생쿠폰 하고 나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그래서 조금 괜찮을 것 같고요. 앞으로 쓰는 기간이 길어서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.
소비 쿠폰은 일정 금액 내에서 현장에서 즉시 사용할 수 있어 시장을 찾은 시민들의 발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
작년 계엄 나고 나서부터 진짜 장사, 제가 매출을 보니까 진짜 안 되더라고요. 올 설, 설 대목 평소보다 관공서 같은데 주문 하나도 없, 없더라고요. 진짜 하나도 없었어요. 그럼 확실히 아, 진짜 경기가 너무 안 좋다. 주변에 봐도 다 힘들어 하세요. 지금 요 근래 괜찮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. 손님들이 카드 되냐고 많이 묻고 또 제가 결제하는 거 보면은 그 카드를 많이 갖고 나오시고 음, 하시더라고요. 저는 이 소비 쿠폰은 저희 이 소상공인들한테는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사람들이 주머니 돈이 있어야 조금 여유가 생기잖아요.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해요.
카드 발급하기 이전에는 상당히 힘들었죠. 뭐 시장 자체가. 전에 그 코로나 때 경험이 있어가지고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그 카드 들고들 많이 오시나요, 요즘?
평상시 매출보다는 열 배 이상 생각하고 있어요.
상인 입장에서 실질적인 도움이 좀 되나요?
실질적인 도움 되고 자주 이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시장 방문객들은 소비 쿠폰 덕분에 장보는 재미와 경제적 혜택을 동시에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.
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부터도 일부러 더 이런 시내 나와서 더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장날이어서도 오지만 이제 집 앞에 이제 마트는 안 되거든요. 시장 안에는 다 되니까 일부러 이제 사러 오죠.
소쿠폰 사용해 보시니까 좀 어떤 점이 가장 좋으셨어요?
제 얘기가 많은데 하나라도 더 사줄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인터넷에서 사는 것보다 자주 사는 거니까 일부러 더 나와서 사는 것도 있죠.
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골목상권에 미치는 영향력은 적지 않은 듯한데요. 민생회복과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정책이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